안녕하세요. 데모데이 김범수입니다. 여러분이 뭐 한국에서도 그렇고 뭐 특히 미국에서 이제 이메일로 소개를 많이 하죠. 그러니까 여러분이 누굴 만나고 싶을 때 이제 쭉 이렇게 좀 물어 물어 해서 그 여러분이 만나고 싶은 분이 사람이랑 연결돼 있는 사람을 여러분이 이제 찾았어요. 그럼 그 사람한테 부탁을 할 거 아니야. 제가 뭐 아무개 씨 만나고 싶은데 좀 소개 좀 해주실 수 있어요? 그러면 이제 그 중간에 있는 사람이 보통 취하는 절차는 이런 거죠. 그러면은 그 제가 만나고 싶어 하는 사람한테 미리 연락을 해서 어 뭐 그 김범수라는 친구가 이렇게 있는데 이런 이런 일을 하는데 이런 목적으로 너랑 잠깐 화상 미팅 좀 하고 싶다는데 너 시간 좀 내줄 수 있어? 그러면 이제 그 사람이 뭐 no를 할 수도 있지만 뭐 많은 경우에 실리콘밸리 스타일로 그게 말도 안 되는 요구만 아니면 어 그래, 그럼 내가 한 뭐 십오 분 정도 화상 미팅 하지 뭐 소개해줘. 그렇게 한단 말이에요. 그럼 이제 그 중간에 있는 사람이 저랑 그 제가 만나고 싶은 아무개 씨 사이에 이제 소개 이메일을 하는 거예요. 소개 이메일은 보통 그런 식으로 나가죠. 영어로 뭐 인트로 딱딱하고 범수 뭐 요렇게 해서 뭐 그 탐 뭐 이런 식으로 탐이라고 합시다. 아무개 씨 이름이. 그럼 범수 탐 소개해. 그러면 이제 그 이메일에 쭉 쓰죠. 뭐 이 니네한테 따로 얘기했지만 범수는 이런 일 하고 뭐 이런 사람인데 탐 너한테 뭐 이런 걸 좀 물어보고 싶어서 좀 소개를 해달라고 했네. 니네 둘이 잘 얘기해봐. 이제 이렇게 해요. 그 소개 이메일은 보, 보통 이렇게 되죠. 탐이랑 범수한테 이메일을 보내고 이 자기가 이제 이렇게 그 보낸 사람이 되는 거죠. 자, 그러면은 여러분이 받았을 때 이거를 회신을 하실 때 예의가 보통 이런 겁니다. 제가 한국 분한테 이런 소개 이메일을 이렇게 했을 때 그게 약간 한국 분이 그거를 소개해 준 사람 그 이메일에 회신을 안 하시고 그냥 제 이메일 주소를 보시고 저한테 이메일을 따로 보내시는 경우가 있어요. 제가 소개를 해드릴 때. 근데 그것도 제가 마음은 이해가 되는데 그게 미국식으로는 좋은 방법은 아니에요. 그게 왜 좋은 방법이 아니냐면 그럼 중간에 소개를 해준 사람이 둘이 연결됐는지 안 됐는지를 모르잖아요, 지금. 그죠? 그러니까 저한테 따로 이메일을 보내시면은 그 사람한테도 어, 소개 고마워, 내가 이메일을 보냈어라고 또 연락을 하셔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미국식 그 소개 이메일에 대한 그 회신 방법은 이렇습니다. 이렇게 누군가가 중간에서 소개를 해주면 그 소개받은 사람을 보통은 숨은 참조 비씨씨가 있습니다. 비씨씨로 돌려요. 숨은 참조로 돌리면서 어, 누구야? 소개 고마워. 너 방해되지 않게 비씨씨로 돌릴게 라고 맨 위에 이렇게 한 줄 쓰시고 그 다음에 이제 탐 만나서 반가워. 나는 범수라고 하고 이제 이런 식으로 돼요. 그럼 그렇게 되면은 그 중간에 소개해 준 사람이 아, 얘네가 이제 만났으니까 내일은 끝, 이렇게 되죠. 또는 그 타이밍을 두 번 하는 경우도 있어요. 그러니까 소개 부탁한 제가 비씨씨로 이 소개해준 사람을 안 돌리고 그렇게, 왜냐하면은 저쪽에 소개를 내가 어쨌든 해준 거지만 연결해준 탐도 그 중간에 소개해준 사람한테 뭐 고맙다라는 메시지를 하면서 탐이 비씨씨로 돌릴 수도 있고 제가 그냥 즉시 비씨씨로 돌릴 수 있어요. 요거는 사실 되게 미묘한 문제라 그때 좀 상황 따라 케바케인데 어쨌든 중간에 소개해준 사람을 숨은 참조 비씨씨로 돌리면서 여러분이 회신을 하셔야지, 소개 이메일이 왔는데 거기다가 소개해준 사람한테 그 이메일 thread에 회신을 안 하시고 그 이 사람한테 따로 이메일 보내고 소개해준 사람한테 또 따로 감사 이메일 보내고 그렇게 하셔도 결과적으로는 목표 달성은 되시지만 그거는 미국식 스타일은 아니다. 그래서 소개 이메일에서는 회신을 하실 때 중간에 소개해준 사람을 숨은 참조 비씨씨로 돌리시고 회신을 하시라 라는 거를 말씀을 드립니다.